불안한 내면을 잡아줄 확실한 조언. 나를 살피는 기술. 마음의 오르내림을 받아들이기. 우리의 마음은 매 순간 그 모습이 변합니다. 수면을 얼마나 잘 취했는지, 늘 나를 지적해대던 상사와의 사이가 어떠했는지, 배가 고픈지 혹은 부른지와 같은 그날의 여러 조건들로 인해 우리의 마음은 늘 조금씩 바뀝니다. 많은 이들은 마음을 파도로 표현합니다. 감정은 순간 거세게 우리 마음으로 밀려들어왔다가도 금세 다시 잔잔해지기를 반복하기 때문이지요. 이렇듯 마음은 항상 일렁이는 파도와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때로는 기쁨이 또 때로는 슬픔이 굴곡지듯 우리의 감정 또한 오르내림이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분이 좋기를 원합니다. 기분 좋은 상태가 지속되길 바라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좋은 기분을 금세 잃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하지만 감정의 파도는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 요동치곤 합니다. 좋은 기분은 금세 여러 요소들로 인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기도 하지요. 산이 높으면 골이 깊듯 좋았던 기분 후 마주한 절망은 훨씬 크고 두렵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이 파도와 같다는 사실을 잊은 채 기분 좋은 상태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마음을 조금은 멀리서 바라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까이서는 굽이치는 물결만 보이지만 멀리서 바라볼 수 있다면 그 또한 마음의 오르내림의 한 과정일 뿐임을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기분 좋은 상태에서는 언제든 다시 파도가 가라앉을 수 있고 또 반대로 기분이 우울할 때면 이 시간을 견디면 분명 원래의 내 모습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우리 마음에 항상 파도와 같은 출렁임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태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 모두에 오르내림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또한 삶의 한순간일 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테니까요. 이 책이 힘든 순간을 겪어내는 당신에게 작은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나를 사랑하는 힘, 자존감 키우기. 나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자존감을 직역하면 자기 스스로에 대한 평가 정도로 해석할 수 있다. 내가 어떤 부류의 사람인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 등에 대해 스스로가 가지는 감각이라 생각하면 적절할 것이다. 어떤 측면에서는 스스로 자신을 얼마나 존중하고 사랑하는가에 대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다. 자존감이 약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가장 큰 고통 중 하나는 자신이 마주하는 모든 상황에 위축되고 주눅든다는 것이다. 친구가 한 일상적인 인사도 나를 무시한 것 같은 느낌의 감정이 상하게 되고 자신의 의견을 물어도 목소리가 기어들어가게 된다. 지금까지 내가 잘 해왔던 일들도 스스로 자기 비하에 빠져 자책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이런 고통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세상에는 자존감을 키우는 방법이라 소개된 것들이 무수히 많다. 흔히 권유하는 운동, 외모 가꾸기 등 행동 변화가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른다. 하지만 그보다 자존감 저하의 이유를 잘 헤아리고 이에 기반을 둔 점진적 변화만이 실제적인 자존감 향상을 끌어낼 수 있다. 자존감 향상을 위한 삼 단계 내면 알아차리기. 일. 우선 자신에 대해 알아차려야 한다. 나의 상처난 마음을 위로하고 자존감을 키우는 데 모범답안이 있을까? 무엇보다 나에 대한 파악이 중요하다. 자신이 왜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었는지에 대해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 나의 성장 과정, 나에게 영향을 준 사람들, 인물들, 그들로부터 내가 얻은 경험들을 한번 적어볼 필요가 있다. 과거의 힘든 기억을 회피해 왔다면 이제는 이를 직면하고 과거의 자신을 마주하여 그 시기를 충분히 애도할 시간인 것이다. 그러면 스스로에 대한 공감과 이해가 깊어진다. 나를 사랑하게 되는 과정이기도 하다. 이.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들, 상황들에 대해 인지해야 한다. 자신이 취약한 상황들, 요소들에 대해서도 알아차리는 노력이 필요하다. 누구나 화를 낼 법한 상황도 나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 반대로 웃고 넘어가는 일도 나를 자극하는 원인이 되는 경우도 허다하다.
자신의 반응에 대해 이전과 같은 반응을 답습하지 말자. 어떻게 건강하게 대처를 할 것인지에 대해 작은 카드에 적어 이를 수시로 꺼내어 읽으며 마음속에 되새기는 방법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한 번의 이전과 다른 경험이다. 자신을 힘들게 했던 패턴을 단 한순간이라도 벗어날 수 있다면 그때가 자신을 동여매고 있던 쇠사슬을 푸는 순간이다. 이렇게 대비하고 마음의 준비를 한다면 이전과는 다른 반응을 하기 위한 토대가 마련된 셈이다. 삼. 삶 속에서 부단한 실천이 필요하다. 내가 가진 습관적 자기비하, 자책 등 이미 뇌의 각 부분에서 그 경로로 확고하게 자리 잡은 상태다. 자기 비하와 자책을 줄이고 나를 사랑하고 스스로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뇌세포들 사이에 새로운 경로를 만드는 작업인 것이다. 당연히 잘 닦여진 길로 가는 것이 편하고 익숙하다. 하지만 변화를 위해서는 작은 길을 끊임없이 닦고 넓히는 노력과 실천, 인내가 필요하다. 결국 시중에 널린 많은 치료기법들은 부수적인 문제일 뿐이다. 변하려는 동기를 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뇌세포들 간의 경로가 바뀌게 되고 결국 습관이 형성된다. 심리적 변화를 위한 방법의 정답은 없다. 목표는 하나다. 지금까지의 자기비하적 삶을 멈추고 자존감을 향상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그러니 변화를 위한 이정표를 먼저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방향을 잘 잡고 나아간다면 결국에는 자존감 향상과 변화라는 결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삶이 즐겁지 않은 당신에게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떠올려 보자. 물에 적신 솜뭉치처럼 온몸이 무겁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아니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마음은 아니었는지. 어둑해질 무렵에 창밖을 바라보며 세상에 나를 위한 행복은 존재하지 않을 거란 생각을 하진 않았는지. 삶의 즐거움은 많은 사람들 인생의 화두가 된다. 우리 인간의 뇌 안쪽 가장 깊은 곳에 삶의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한다. 이성과 본능의 줄다리기로 인해 모든 욕구를 다 분출할 순 없으나 우리가 지루한 학교 공부와 직장 생활을 버티는 것도 하기 싫은 것을 꾹 참는 것도 이 일이 끝나고 나면 언젠가는 즐거움이 찾아올 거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이다. 누구나 삶의 마지막엔 행복함 속에 눈을 감기를 바라기도 한다. 이렇게 삶의 행복과 즐거움은 힘듦을 이겨내는 큰 원동력이다.
우울증을 겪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즐거움이 없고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아래 세 가지를 염두에 두어 하루 스케줄을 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일. 성취감. 즐거움이 핵심이다. 활동을 계획하고 선택하는 데 있어 성취감과 즐거움만을 고려해야 한다. 자신이 지금껏 살면서 즐겁고 뭔가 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활동을 일상에 배치하도록 한다. 이. 매일의 활동을 기록한다. 기록의 힘은 강력하다. 자신의 하루 일상을 기록하고 당시 상황에 대한 성취감, 즐거움이 과연 몇 점이었는지를 적어봐야 한다. 그 활동에 대한 자신의 소감을 적어보는 것도 좋다. 삼. 보상을 만들기. 계획대로 활동을 무사히 마쳤다면 우리에겐 참 잘했어요 도장이 필요하다. 칭찬을 받는다는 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기분 좋은 일이다. 칭찬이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듯이 스스로를 칭찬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행동의 결과로 생기는 적절한 보상은 그 행동을 강화한다.